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어제 예고해 드렸던 것 같이 추켜세우다, 치켜세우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말씀드렸듯이 제가 영상을 찍을 당시 2018년 4월만 하더라도 둘이 차이가 있었어요. 근데 지금은 둘 다 맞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둘 다 뜻이 똑같습니다. 2017년 국어심의회 결정에 따라 그동안 비표준어로 다루었던 꺼림직이, 꺼림직하다, 께름직하다, 추켜세우다, 추켜올리다, 치켜올리다의 전체 또는 일부를 표준어로 변경함. 이렇게 쓰여 있죠. 예전 영상에서는 치켜세우다는 칭찬할 때 쓰이는 단어라고 말하면서 엄청 복잡했었어요. 하지만 이제는 모두 다 똑같은 표현이 됐고 모두 표준어가 됐습니다. 아주 편해졌죠. 추켜세우다, 치켜세우다. 여기에 더하여 추어 올리다 라는 단어도 이 세 개가 모두 똑같은 뜻이 되었습니다. 좋네요. 이제 다 똑같으니까 그냥 막 쓰고 싶은 거 쓰면 됩니다. 오늘의 영어입니다. 우쭐대지 마. Don't flatter yourself. Don't flatter yourself. 비행기 태우지 마. Don't flatter me. Don't flatter me. 안녕.